야, 흔한 게임입니다. 어, 저희 정말 게임 요새 흔한 게임 안 올렸죠? 게임이 너무 하고 싶었는데 집에서 찍지를 못하니까 애기 때문에 밖에 나왔는데 하, 굉장히 무서운 곳에 왔습니다. 폐가 같은 데인데 컴퓨터가 설치가 돼 있고요.
폐관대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다고요?
네, 되게 폐가 같은 곳인데 컴퓨터만 딸랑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정체는 나중에 말씀드리겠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로 귀신이 목격이 된다고도 해요. 여러분들 혹시 저희 뒤에 보신다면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분 몇 초에서 귀신을 봤는지. 자, 그럼 오늘 여기서 해볼 공포게임은요. 어, 분위기 때문에 너무 무서운데요. 제이에스피 투!
제이에스피 투?
일본 실제, 실제 장소에서 이상현상을 발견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바로 들어볼게요.
재팬 스티그맨. 네, 시작하시죠.
네, 지금부터 플레이하실 게임은 현존하는 기업에서 실제로 수행되고 있는 사고물건 감시 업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아, 이게 기업에 실제로 있는 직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물건은 이제 집 같은 건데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이나 폐가 같은 걸 감시하는 업무인가 봐, 기업에서.
사고.
본 게임에 등장하는 물건은 실제의 것을 사용, 영장이나 사건도 실제로 보고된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건들이래 다.
종업원 여러분께 깨끗하고 정확하고 진지하게 업무를 수행합시다.
회사 안내 사항인가 봐요.
응? 이달에
죽은 사람들 아니야? 사직자.
실직자, 사직자.
어, 엄수하래요, 이 내용. 현관이나 창문 열쇠 닫기.
거울에 천을 씌우기.
칼끈 약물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숨긴다. 삼 초 이상 눈을 감지 마라.
삼 초 이상 눈을 감지 마라. 왜? 왜?
안구건조증 온단 말이에요.
목소리나 소리가 나도 뒤로 돌아보지 말래요.
아니, 어떻게 뒤로 안 돌아봐. 이렇게까지 일을 해야 되나요?
돈을 많이 주나 보죠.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급 백만 원이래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기업에서 관리하고 있는 폐 건물들인가 봐요. 여기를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자, 어떤 물건으로 가볼 것이냐. 시즈오카현의 쿠로다케 드라이브인.
아, 이게 진짜 실제 있는 거래요.
네, 실제 장소를 실제.
실제.
돗토리현의 K저택, 나가노현의 호텔. <laughs> 이건 못 가겠는데.
통상 특별수당 좋은 업무가 더 많겠네.
돈을 더 준다.
뭐
더 빡세지겠죠. 목숨을 걸고까지 돈을 더 벌고 싶지 않습니다. 시즈오카현으로 가요. 맨 위에 있는 거 가볼게요. 업무 시작.
업무 내용.
감시 카메라 모니터를 보고 이상이 없는지 감시할 것. 이상을 발견했을 경우 신속하게 대상 개소를 눌러 보고하는 것. 이상이 네 개 발견했는데 놓치는 경우 실패. 이상이 없는 개소를 오 회 연속 잘못 보고하는 경우 오전 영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그러니까 새벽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라는 말이죠. 아, 다섯 시까지만.
왜 그래? 귀신이셨어? 야, 프레디 같은 게임이에요. 프레디 같은 게임.
어, 어.
어허! 아, 음악도 너무.
종업원 여러분께 당신의 감시 담당 물건에서 과거에 이상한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카메라 영상을 감시하세요. 뭔가 변화를 확인한 경우 즉시 신고하십시오.
아, 이게 카메라? 이렇게 해야지만 목격되는 게 있대. 이상현상이. 캠 원.
아, 리얼한 게 벌레가 막 보이지 막. 카메라 앞에 벌.
어, 잘 보이고 있어, 벌레가. 카메라.
오!
뭐야, 진짜 이런 건물이 있는 거야? 일본에? 여기 이상현상 있으면 발, 보고를 하라는 거잖아요? 어?
진짜로 폐가 온 것 같아.
아니, 누가 화장실에 이런 빨간 국물을 묻혀? 우리 진짜 씨씨티비 보고 있는 직원들 같은데?
어, 진짜 리얼하다. 온 것 같아.
어, 진짜 리얼해.
여기도 약간
어? 네, 신고할게요, 신고할게요, 신고할게요.
심한.
걱정하지 마세요. 신고 안 하, 하지 말라고 할 거예요.
어, 뭔데 소리 들렸어, 소리.
뭐 뜨는 거지? 아, 깜짝이야. 시간 어딨어? 시간 여기 있네. 캠 몇 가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팔.
캠 팔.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죠?
소리 들려도 보지 말라. 보지 말라.
어, 시대. 뭐 바뀌어도 이상현상인가? 아까 봤던 거에서? 뭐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
아, 그러네.
쓱 한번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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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디, 뭔 말이야?
저기 봐봐, 오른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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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고, 신고, 신고.
신고.
아!
아, 나 집에 갈래.
야, 여기서 일해야 돼?
야, 여기도, 여기도 무서워.
여기도 무서운데 게임도 너무 무서워. 아니, 내가 아까 이 게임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이 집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뭐 나타났나 봐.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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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져? 왜 떨어지냐? 우리 협박하는 거지, 지금 나가라고.
오!
이게 뭐야? 야, 이런 게 왜 나와? 미쳤나봐. 아, 이건 너무했다. 이건 너무 같다. 이건 선 넘었다.
거대 달팽이가 왜 나와?
이건 선 넘었다, 진짜. 뭐 없죠, 이상현상.
빨리 확인해야 되나 봐. 이거 오래 걸리면. 어?
아! 누구세요? 어, 내 팬이세요? 이거 눈, 코, 입 위치가 조금. 아우, 왜 이러냐. 너무 많은데, 이상현상이?
어?
아! 아! 아, 뭐세요? 왜 카메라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니.
방송 나오시면 개인 캠 키세요.
대놓고 나와서 쉽긴 해.
첫 판이라서 그런 것 같아. 없어, 이제. 퇴근할까? 아! 아! 아, 뭐야. 아, 피부 안 좋으시네요. 살아남은 거지? 다, 칠만 원이면 칠십만 원.
급여, 급여.
하룻밤 일하고 칠십만 원 나쁘지 않은데? 아, 보고를 많이 해서 돈을 더 주는 거야? 칠십만 원 벌었습니다. 저 근데 걱정되는 게 지금 배에 흔또가 있잖아요. 괜찮으시겠어요?
강한 아이가 되는 거겠죠.
아니면은 대역을 부를 수도 있고요.
다른 대역이요?
네, 이 집의 귀신, 아, 이 집의 지박령.
누구요?
괜찮아요? 제가 괜찮아요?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은진아!
스바저씨의 집에서 지금 게임 오!
어, 깜짝이야! 어. 배 얘기가 있다 보니까 걱정이 돼서 은진 씨를 부르-, 모셨습니다.
아, 오랜만이네.
네.
분신!
자, 이게 다른 건, 다른 게임이 아니라 이거는 폐가 관리하는 회사인데, 어, 폐가 관-,
네. 폐가?
너, 너 주특기잖아. <laughs> 지금 폐가 갈려.
너 맨날 하는 일이잖아, 실제로.
귀신이 나와야 안 나와요? 그것만 얘기해줘요.
안 나와.
안 나와. 이상현상 있으면 그것만 보고 하면 돼.
안 나오는데 소리 왜 지르는 거예요?
너네 집 무섭잖아.
뭔 소리예요? <laughs> 사람 사는 집인데 뭘 무서워요?
저거 보고, 저거 보고.
뭐가요? <laughs> 와, 나 어이가 없네.
바로 가볼게요.
오케이, 가봅시다.
자, 여기 지금 씨씨티비거든. 씨씨티비 보면서 이상현상을 우리가 발견하면 돼.
네.
이 집은 깔끔한데?
아니, 우리 집보다 깨끗해서 뭐 할 말이 없네.
진짜 실제로 여기가 더 폐가 같아요. 아직은 뭐 없어요?
어? 은진이 화장실보다 깨끗해.
아니, 자, 잠깐만, 뭘 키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해야지만 보이는 이상현상이 있대.
무서워요. 이거 하니까 뭐가 나올 것 같아. 뭐 나오죠?
캠 칠까지 있습니다.
음. 분위기가 아까보단 좀 괜찮아요.
여기 뭐 있었어?
아, 잠깐만, 그 전 가봐요.
왜?
켜봐요. 저 왼쪽 위에 뭐야?
뭐가? 뭐가?
왼쪽 위에 시체 가방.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번 판에 해고 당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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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이거 원래 있었어? 이거 이 집에 원래 있었어?
아니, 뭐야, 인형 보고 놀랬네. 아, 나 어이가 없네.
이런 이상현상들이 발견된다고.
아, 뭐 무서운 건 아니네.
이거 뭐 메롱 소파야? 많이 발견해야 돈을 많이 법니다.
음.
누구세요? 여기 집주인분이세요? 근데 집주인이라기엔 코가 없어요. 볼드모트세요? 이거
아! 아! 아, 왜 약해? 왜? 왜 약해? 깜짝 놀랐네.
공격하는 거야, 공격.
응? 공격을 해?
귀신이. 와.
아, 왜 우리 집에서 무서운 게임해요? 찝찝하게.
무서운 집에서 무서운 게임 하는데 뭐 진짜야.
<laughs> 아, 찝찝해 죽겠네. 저번에도 이상한 강령수라고 갖고 우리 집에서.
누가 근데 자고 있었나?
어?
왜? 왜? 왜?
저 천장 열려 있었나 원래?
잠깐만, 이상한 사람이잖아.
야, 왜 가고 있어? 이 볼드모트들 진짜 코가 왜 다 없어? 아! 아! 임산부 괜찮아?
저도 임산부여가지고.
와, 너무 심하다. 와, 너무 심하다.
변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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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야, 시간 얼마나 남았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아! 아!
아.
아!
아, 오지마.
아! 없지. 없어. 어? 아, 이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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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뭐야, 다리.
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계속 일해야 되냐, 이거. 아, 왜 그러세요?
우와!
아, 아.
셀카 찍으시는 건가?
그러니까 왜 셀카를 찍으세요? 근데 어렵진 않아. 깜짝깜짝 놀라서 그렇지.
어.
잠깐만.
왜?
어?
아까 메론 소파가 노란색 아니었어?
그러네?
메론 소파가 됐는데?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아.
어, 틀린 그림 찾기.
어, 이런 거 좋아.
어, 잠깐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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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글씨, 글씨. 벽에 글씨가 생겼잖아요.
어, 원래 없었어?
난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믿어볼게.
어.
믿어볼게. 아, 뭔 소리? 어, 맞았어. 맞았는데 뭔 소리야?
어, 뭐야, 진짜 무슨 소리야?
야, 문 닫아. 야, 문 닫아. 누구 있어?
아니요?
여자친구 숨겨놨어?
야, 들켰어!
이상현상!
<laughs> 야, 이상현상이냐?
아, 그럼 가는 거야? 어, 두 시간 남았어.
어, 저 피.
아, 미치겠다. 은진아, 왜 똥을 싸고 그래?
네?
이런 건 쉬워요. 이제 이런 것쯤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슬슬 나올.
아!
아, 오지 마세요. 아, 싫어요, 싫어요.
아.
다운이처럼 귀여우냐, 계단을. 왜?
어, 어.
뭐가?
사람의 얼굴.
아!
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퇴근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아 미역.
짜!
갑자기, 갑자기 웬 미역. 갑자기 웬 미역. 갑자기 웬 미역.
아,
얘 정 좀 되지 않았어, 얘들아?
아, 심장이 너무 쪼그라들었어요.
어, 뭔 소리야?
이 집에서 나는 소리야? 게임에서 나는 소리야? 어? 커튼 닫는 소리였어. 아까. 커튼 닫는 소리였네 아까. 아, 도대체 왜 이런 장난을 치시는 거야?
아, 뭔 소리 들렸다.
문 열... 어? 베란다 열렸다, 맞지?
어.
나가세요. 한 시간 남았습니다, 우리.
아!
아,
아, 할머니 들어오세요 그냥. 추우신데.
손금 봐드려요? 가위바위보? 이번 밤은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 우리?
어, 잠깐만.
왜, 왜, 왜?
이 벽에 부적이 있었나?
어? 어?
아, 헷갈리네.
보고 해볼게. 오! 맞췄어!
이야.
에이스.
확실히 폐가 사는 친구는 다르네요.
뭔 소리예요? 아! 아!
댄스 파티 갑자기. <laughs> 따라따따따따따.
귀에 물 들어가신 것 같은데? <laughs> 얼마 남았어요?
이런 거 쉬워, 이런 거 쉬워.
십 분 남았어, 십 분.
어, 귀신인 줄 알았네.
끝났어. 한 개 놓쳤대.
어?
뭐야, 겨우 십구만 원 벌은 거야?
장난하나? 지금 목숨 걸고 했는데 지금.
아, 십구만 원이 백, 백구십만 원이지.
아, 백구십만 원, 백구십만 원.
예?
많이 벌었네, 이번에.
야하!
아,
자, 이제 우리, 어? 말도 안 돼. 우리 여기서 이상한 현상 발견한 게 육십일 개 중에 여섯 개밖에 안 되고, 여기는 사십오 개 중에 이십일 개밖에 안 되고,
에?
진짜 못 찾으신다.
우리는 죄송한데 다 발견할 생각은 없고요. 여기까지만, 나간 후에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패턴 안, 알겠다며.
거기 패턴. 자, 씨씨티비 몇 가지 있는지 볼게요.
어? 와, 나 이거 귀신인 줄 알았어요.
모자이크?
눈.
아.
어, 방금 너 겨드랑이가 너무 징그럽다.
이렇게 눈 해가지고.
<laughs>
음.
야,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 호텔은?
근데 알아? 이게 진짜 일본에 실제 있는 데래.
아, 그래요?
어, 실제 장소.
아, 그러면 일본 사람들은 더 무섭겠다.
투에는 은진이 집도 실어주세요.
어?
임산부 그림 있다고 했거든, 특징으로.
아.
이런데 보일러실. 자, 캠 팔까지 있습니다. 또 다섯 시까지 언제 버티냐, 이거. 하룻밤 백구십만 원 이거 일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왜? 아! 아!
찾았어요.
어디?
저 그림이 물을 보고 있잖아요.
어?
오, 그러네!
역시 난 에이스야.
어, 오, 잘한다.
어, 잘한다.
숨그림 찾기 그런 거 꽤 했네.
어?
어?
아우, 쥐.
어.
아!
아, 어떡해.
좀 이쁘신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이 안 보였는데.
내 치마만 입고 있니?
<laughs>
이번 판은, 아, 공치겠는데요? 게임 오버나 이런 건 없나봐. 진짜 안 보여, 근데 우리 눈엔. 뭐, 다시 안 됐는데?
이게 너무 오래되면은
아, 놓쳐서. 네 개 이상을 놓쳐가지고.
너무 어렵다. 어, 뭐야.
진짜 못 찾겠는데?
그래도 오십만 원 줬어. 마지막 건 아직 안 열렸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거는 깬 거고, 이것도 어쩐지 빨리 끝났다 했어, 너무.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 했는데 우리가 못 깬 거야.
아, 뭐.
이상해서 놓친 거야.
아.
나랑 같이 한 것만 깬 거네.
아.
그래도 체크는 한번 받아봅시다. 다시 한번.
오케이.
Let's go.
습이 있으니까 또.
어, 이번, 이제 놀랄 것도 없잖아, 맞지? 다 잘 발견하세요.
아, 이거 쉬워. 아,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눈싸움. 이거 제가 깰라고 집중 중입니다, 저희.
뭔가 의자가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뭐야?
<laughs> 자.
이거 사람인데 이건 귀신이 아니라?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아, 뭐 있나요?
어?
어, 누구세요?
어, 들어왔다.
깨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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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뭐야?
어.
와, 야, 잘 봤다. 아!
아, 나오지 마세요.
낯가린단 말이에요. 네.
얘네 둘 다 아이 성향이란 말이에요. 깨겠다, 깼다 이거. 어, 누가 밥 차려놨어.
어, 예.
오, yes.
어.
저거 노란 바게트가 있었어?
어?
어, 어, 없었던 것 같아.
없었던 것 같은데?
보고. 있었다고 했잖아.
없었던 것 같은데라고 했어요. 어.
어머, 애야, 뭐하니? 바이. 어?
어!
봐봐.
어, 어.
와. 어, 엄마, 엄마야. 누가 소변을 이렇게 세게 싸? 변기가 부서져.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은지 소개받을래? 소개받을래? 은지랑 소개받을래? 안 받을 거야? 오케이, 가세요.
저 사람도 나 싫은가 봐. 나 안 보는데.
어, 확실히 눈을 양쪽 우리만 보는데.
<laughs> 어, 눈 피하네.
<laughs> 가운데 안 보고.
지금 뭔가 어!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어, 어, yeah.
오.
Yeah, 이런 쉬워. 나이스.
어?
왜, 왜?
계단이.
어? 맞아, 계단이 있었는데? 어, 맞아.
어.
오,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와, 대박.
오.
어, 불 켜졌다.
어디? 어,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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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라. 금검차다. 자, 오, 예, 너 뭐야?
어.
오, 입냄새! 목구멍에 손가락을 탁.
어.
정상 업무, 정상 업무.
영 개 이상을 놓쳤대.
오, 연기 놓쳤대.
어? 다 찾았네.
다 차였네.
어쩔 수 없네. 와.
체크 표시 떴어. 와, 나이스. 와, 여기가 진짜 최악의 심령 스팟인 게 네 개밖에 발견 못했어.
파이팅.
화이팅.
응?
어디? 왜?
이게 방이 원래 빨간색 아니었나?
아니요.
아!
오!
아오.
감사합니다.
오, 얘 뭐야?
음.
오. 오, 요거 손 닭발.
어.
어.
체크만 받자, 제발 체크. 많이 안 쳐도 되니까 제발 체크만 받자. 어?
거봐, 저 글씨가 있었다고?
있었어.
어?
어! 어, 뭐야? 뭔 소리 났는데?
어!
어, 뭐야? 사람들 많아.
창문, 창문, 창문. 어.
사람들 많아. 사람들 날 보는 눈이 많아. 여기 봐봐. 야, 이게 진짜 실제 장소란 말이잖아, 지금. 어? 뭐가 나왔다고요?
방금 전에.
어.
어, 어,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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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어, 왜, 왜?
왼쪽, 왼쪽.
뭐, 뭐. 오!
오.
오! 네, 뭐야?
응?
어, 뭐야, 이거 뭐야? 귀여운데? 씨에프야?
중간 광고.
어.
어? 아니다.
어, 대박.
오오오.
어.
은지 소개받을래?
네.
삼십 분. 찰칵.
노랫소리 들리는데?
너네 집에서 나는 소리야? 게임에서 나는 소리야? 어, 없어졌어! 현재 없어졌어!
어, 맞다.
아, 외출 나갔네, 씨.
끝났다. 나이스!
와.
어, 놓쳤대. 침입자 유령을 놓쳤대. 자, 그러면 저희는 어? 아직 보지 못한 부동산이 공개되었습니다. 마음의 준비되면 감시하십시오.
마음이 준비되면? 얼마나 무섭길래 마음이 준비돼요?
시코, 시코쿠의 K동물병원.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과거 사망사건이 발생한 현장이래요. 내부에 살인사건 현장이, 흔적이 남아있대요.
와, 이건 진짜 무섭겠는데?
아!
자, 그럼 요 현장을 마지막으로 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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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야?
뭐예요?
진짜 뭐야? 진짜 뭐야?
아, 아니 행거가 무너졌어.
뭐야? 어?
<laughs> 와, 나 깜짝 놀랐네.
아, 나 진짜. 야, 야, 나 진짜.
진짜로
이럴 수가 있어, 근데? 야, 이런 적 있어?
없어요.
어, 무서워!
아니, 어, 우리 집에서 이런 게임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저주 걸렸네. 한 번도 무너진 적 없는 행거가 왜 갑자기 무너지냐고요.
얼굴 좀 헹궈.
오케이.
자, 그러면
아, 깜짝이야.
자, 준비됐죠?
시코쿠의 K동물병원.
아, 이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이게 마지막 판이야.
깨보자.
동물병원은 귀엽지 뭐.
좀
자, 잘 봐야 돼.
이거 이상한 현상이야.
아,
뭐야?
손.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어. 야, 누가 딱 봐도 어려워. 짐이 많잖아.
아, 짐이 너무 많다. 짐이 많아서 어렵겠네.
Oh my god.
아, 마네킹이구나. 끝났습니다. 캠 칠까지입니다.
응?
터닝 그림 찾기면 너무 어려운 게 물건이 너무 많아. 원래 표정이 이렇게 침울했나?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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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뻐.
소리 받을래?
어, 괜찮아. 상관없어요.
어?
어, 저 흔들린다.
오케이, 좋아.
오, 좋아.
마지막 판 치고 좀 쉬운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응. 우리가 발전을 많이 했나 봐. 거쳐오면서.
이, 문 이랬습니다. 이따 딴소리 하지 마세요. 빨리 넘기기.
어?
어? 이거 있었나?
전.
잠깐만.
저 마네킹에 저거 뭐 생겼어요, 목에.
아, 있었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어.
아니, 없었어요.
아, 있었어. 진짜 진짜.
이거 없었어요. 이거 날 믿어요.
눌러, 눌러봐, 눌러봐.
날 믿어요, 이거. 어, 아닌데. 어?
으.
오른쪽 위에 호랑이 저거 사자, 탈.
음.
있었어요?
저 표정은 아니었는데?
아, 진짜?
어, 저 표정 아니었어. 어, 저거였어.
근데 은진이 그냥 있었냐고 물어본 건데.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존재감이 없잖아요, 지금.
어.
존재감이 확 생겨가지고.
오, 야, 씨, 얼굴
어.
어, 오.
소용돌이 됐어.
난이도 너무 높다.
어, 이거 어렵다.
오, 왼쪽 강아지도.
강아지 원래 있지 않았어?
아, 아까 눈, 아까, 아까 눈 이상했어.
아니, 강아지 방금 눈이 이상했어요. 맞죠?
어, 아까 눈 이상했어.
아, 이거 진짜 디테일하게 찾아야 돼.
너무 디테일하다, 이건. 뭐야, 어, 훔치는 혼종.
어, 이게,
쉬워서 좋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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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웠어.
두 시간 버텼어요. 좋아. 깨겠는데? 어, 전에.
어,
어,
나이스.
녹았다.
어, 문 닫혔다.
어.
오,
어, 뭐예요? 왜 여기 갇혀 계세요? 어, 충치가 많아요. 스케일링을 하세요.
좀 나와라.
음, 나와라 좀.
어, 나왔다.
오,
아,
응? 어!
오.
아, 무슨 일이세요, 선생님? 그래도 엄청 빡센 틀린 그림 찾기는 안 시키네.
음, 다행이다.
어.
오?
<laughs> 코끼리가 왜 나오냐?
아, 동물병원이라 찾아왔나 봐.
저 아프리카에서부터 여기 일본까지? 어, 마지막 딱 잘 해피하게 엔딩 낼 수 있겠는데요?
잠시만.
어?
뭐라고?
돈. 어, 없는데요? 응?
칠판에 글씨가 써 있었나?
어.
어, 있었어.
음.
정상 업무 끝났어.
뭐 안,
아, 아닌데? 네 개를 놓쳤대. 네 시 사십이 분에 죽은 거야?
어, 죽. 응.
아!
아, 네 시 사십이 분에 죽었다고? 아, 팔 아파.
빨리 행거나 좀 고치러.
오늘 이 폐가에서 게임하니까, 폐가에서 폐가 씨씨티비 이상현상 감시 게임하니까 진짜 장난 아니었고, 그러면 다음엔 어떤 게임 하면 좋을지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